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요새 틱톡을 보다가 또 또 화장품 희한하게 짜서 먹는 척 하다가 얼굴에 바르겠지? 알면서도 끝까지 보는 그런 영상을 보다가 쓱 before after 미쳤는데 이거? 마침 지성으로서 본격적 미친 더위에 정신 못 차리고 흘러내리는 내 모공 제거하고 뒤돌면 다시 차있는 블랙헤드들 오돌토돌 화장 다시 뱉어내는 whitehead들 때문에 거울을 기피하고 살았는데 아니 이 제품 뭐야? 하지만 크로스 체크를 한 번 더 해야겠죠. 트위터에서 이미 화잘먹템으로 입소문이 나고 있는 걸 봄. 그래서 이거 진짜 되나? 할 즈음에 광고 제안이 와버렸다. 그래서 try try 해보니 역시 영상 어그로력도 좋고 제품도 낼 때마다 바이럴이 되는 휩드 거라 그런가? 이것도 제 스타일. 오늘의 광고 제품 휩드 머그트리 쿠키 클레이 팩 클렌저. 휩드의 팩 클렌저는 저번에도 보여드린 적이 있지요. 하지만 자세히 한번 보셔요. 이건 이번 신상 라인 모공 피지 한 번에 잡는 클렌저. 잘 안 와닿으신다고요? 생긴 것 좀 보셔요. Like 마치 민트초코 아이스크림. 한번 보면 잊을 수 없는 비주얼. 기존 휩드 인기템 머그트리 휘핑 팩 클렌저랑 뭐가 다른데? 머그트리는 손으로 만져봐도 뭔가 포슬포슬 팩 클렌징 스킨케어가 되는 퐁실퐁실한 휘핑 제형. 쿠키클레이 팩 클렌저는 머그팩, 스크럽, 클렌징, 스킨케어가 되는 살짝 딱 달라붙는 머드스트 제형. 거기다가 머그트리는 약산성, 쿠키클레이는 약알칼리성. 머그트리는 스킨케어 성분이 50% 이상 함유. 그래서 촉촉한 마무리감이었다면 쿠키클레이는 복합 클레이와 스킨케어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뽀득한 마무리감. 네네, 쿠키클레이가 좀 더 지성 특화, 여름 특화란 소리랍니다. 그런 의미로 뚜껑을 딱 따보면 오, 휩드의 시그니처 별 모양 토출구. 이걸로 이렇게 쭉 짜서 틱톡 놀이 한번 해본다든지 얼굴 위에 짤 때도 별 모양으로 짜기 가능한 쿠키 반죽 나오듯이 넘넘 귀여운. 아 근데 잠시만요. 이 초코 부분 같은 코코코 이건 무엇? 차콜 파우더. 아니 근데 향기가 이거 살짝 시원한 향이 나면서 청량감이 느껴지는 하면서 마른 얼굴 위에 올려주면 어라라 색이 바뀌잖아. 차콜이 터지면서 초록색에서 약간 애쉬 그레이로 바뀜. 이게 은근히 비주얼적으로 신기해서 저도 자주 쓰게 되더라고요. 그나저나 이게 으깨지면서 더욱더 쫀쫀하게 바뀌잖아. 그러면 이 쫀쫀 제형이 자동으로 피지를 흡착해주면서 살짝의 각질 제거 효과도 있을 듯. 허거거 그럼 알갱이가 으깨지면서 자극적인 거 아니냐? No no, 부드럽게 잘 으깨져서 자극감 1도 없다. 그리고 1분 뒤 지원해주면 어라라 메이크업이 싹 지워짐. 그리고 당연 스크럽 효과가 있어서 각질, 피지 관리까지 클렌저, 스크럽, 스킨케어, 팩까지 되는 4in1 제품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클레이 수츠로 모공을 깨끗하게 해준다는 거들 뿐. 이것만 했으면 오늘 소개 안 했을 겁니다. 약 알칼리성 pH로 모공 잔여물까지 말끔하게 클렌징. 이게 끝이 아니다. 모공을 청소했으니 비건 펩타이드와 비건 콜라겐으로 모공 tightening까지. 그래서 그런가 지성용, 여름용 타이틀 걸고 나온 것 치고 피부가 맨들맨들 뽀득뽀득. 여름철 유분 폭발하는 지성인 저에게 딱 맞는 약 알칼리성 클렌저라니 아주 딱이잖아. 이렇게 저처럼 팩처럼 올려두고 사용할 땐 주 2, 3회 샤워하기 전에 발라주고 머리 감으면서 한 방에 지워주는 방법 추천. 1분만 올려놔도 팩 효과 충분하다고 하니 기다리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에겐 아주 희소식. 더 딥한 케어를 원하실 땐 모공이 넓은 부분 전날 씻어도 모여버린 이 블랙헤드들과 화이트헤드들 좀 보셔요. 그래서 코랑 whitehead 모이는 턱 부분에 스팟 팩처럼 두툼이 올려주시고 1분 정도 기다린 후 물 묻혀서 다른 부분도 같이 롤링해주면 얼굴도 씻어내고 모공 스팟 팩도 가능. 매일매일 데일리로 사용해주시고 싶으실 땐 조금 덜어서 거품을 내주면 어머나 풍성한 거품, 이걸로 닦아내주면 세정력은 좋은데 자극감은 적어서 데일리 각질 케어템으로도 아주 good. 아니 아니, 걱정 no!
난 민감 피부거든.
스킨케어 성분이 30%나 들어가 있어서 피부 진정 관리까지. 아니 은은한 쿨링감도 있잖아. 그래서 자동적으로 열감이 올라버리는 요새 사용하면 피부 온도가 즉시 내려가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다. 그게 끝이 아니다. 모공 및 피지 케어, 거기다가 스킨케어 성분이 30%나 들어가 있어서 쿠션으로 두드렸을 때 아주 아주 매끈하게 잘 먹게 해주는 늘 신박하고 제품력 좋은 휩드의 신상 머그트리 쿠키 클레이 팩 클렌저가 7월 올영픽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귀엽고 실용적인 기획 세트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이 기획 세트 안에는 라이크 마치 민트초코 아이스크림, 휩드 머그트리 비건 쿠키 클레이 팩 클렌저 180ml와 귀여운 손목 세안 밴드가 들어가 있다. 손목 세안 밴드는 이렇게 손목에 끼워주고 세수해주면 물이 질질 흘러서 잠옷 다 젖는 거 방지. 거기다가 머리끈이 없어져서 곤란했을 때 이걸로 머리를 묶어준 적도 있답니다. 소근소근. 여름이라면 당연 관심이 가고, 거기다가 한번 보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비주얼을 가진 휩드 머그트리 비건 쿠키 클레이 팩 클렌저, 대용량 휩드 팩 클렌저와 귀여운 손목 세안 밴드가 들어가 있는 이 기획 세트는 7월 한 달간 역대급 할인된 가격으로 정가 28,000원에서 25% 할인된 20,900원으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 한번 보면 놓칠 수 없는 비주얼, 거기다가 제품력도 짱짱한 이 제품 올리브영에서 get하시길 강추드리면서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